반갑습니다. 저 송이에요.
네, 점점 예뻐져요?
아, 감사합니다. 저 많이 <laughs> 더 예뻐졌나요?
<laughs>
막 이런 거 묻기.
아, 엄청 예뻐요.
아하하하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카메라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 카메라가 인터넷에 떠 있는 곳을 보고 그 곳에다가 제가 리뷰를 하고 싶다고 이 카메라를 땡겨왔어요.
음. 네. 오.
뭐 어떠한 대가를 받지 않고 제가 돈 주고 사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메라를 제가 송희 씨한테 한번 맡겨보면 어떨까, 리뷰를.
아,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송희 씨가 중국으로 이제 여행을 가기 전에 지금 찍는 거고요.
네. 네.
앞으로 나오는 영상에서 라이프 사이클에 맞는 여행의 사진을 첨부를 할 겁니다.
음. 네.
이 리뷰에 대해서 간단하게 시작을 한번 해보죠.
네.
<laughs> 자, ixus 285A라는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 10월에 출시한 카메라고요. 원래는 2016년에 단종이 됐다가 이 A라는 이름으로 해서 조금 변화가 됐는데, 제가 보니까 간단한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 디직 4 플러스라는 카메라에 12배 줌, 그리고 화소는 2000만 화소의 카메라인데, 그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 카메라는 센서가 크고 뭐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즘에 레트로 이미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이 익서스라는 브랜드가 지금 오래된 브랜드 중에 이 카메라의 전통 컴팩트 라인이거든요. 근데 이 컴팩트 라인 중에서 이제 그 레트로의 이미지의 1번이 캐논이에요.
아. 오, 네.
근데 이 이미지가 그대로 나오는지 이게 저는 궁금하고, 그리고 이런 컴팩트 카메라의 시장이 되게 이제 올라가면서 문제가 뭐냐면, 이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윗돈을 주고 지금 사고 있는 실정인데, 이게 옛날 배터리라서 뭐 10장 찍고 배터리가 방전당하고, 그다음 충전기를 못 구하거나 배터리를 못 구하거나, 또 이제 금방, 그러니까 내가 살 때는 괜찮았는데 사고 한 일주일 뒤에 쓰려고 하면은 센서가 고장 나 있고 액정이 고장 나 있고 줌이 안 나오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지금 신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감성에서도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 네. 음. 네. 네. 아하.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일단은 한번 외형부터 한번 볼게요.
네.
제가 요걸로 이렇게 찍으면 돼요. 그래서 외형은 그죠?
왕. 네. 진짜 조그맣고 가벼워요. 제 이렇게 손이 좀 작은데 완전 쏙 들어오게.
그쵸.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 있고, 여기 이제 셔터 버튼, 그리고 사진과 동영상을 바꿀 수 있는 버튼이고요.
음.
뒤쪽으로 보면은 녹화 버튼, 사진 보는 버튼, 그 다음에 접사, 스피드라이트, 그 다음에 초점 영역, 그리고 와이파이 영역, 뭐 메뉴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아.
좌우로 하면 줌이 되고요. 좌우로 하면은 줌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후레쉬, 스피드라이트가 켜지고, 그냥 컴팩트하게 찍는 카메라예요.
아하. 네. 음. 네. 아.
이게 너무, 이거 완전 새 거라 잠깐만 세팅 좀 해줄게요.
너무, 아, 네.
내가 이 메뉴에 보면 이게 지금 영어잖아요.
네. 네.
이게 한글이 돼요.
아, 어머.
<laughs> 그래서 우리 같이라면 내가 저같이 <laughs> 이제 언어가 조금 이제 떨어지시는 분들은, 예, 한국어 메뉴도 있고요.
아, 네. 아, 저도요. <laughs> 네. 한글이 좋습니다. 음.
다른 뭐 여타 엄청 많죠.
아, 지원 언어가 엄청 많네요. 네.
한국어로 하고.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요즘에는 틱톡 카메라 이게 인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렇게 얼짱각도 이렇게 <laughs>
음. <laughs> 너무 좋은데요?
한번 셀카를 한번 찍어봐요.
어, 저 이렇게 셀카를 이렇게 해야 되나?
네. 네네네네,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 만약에 이제 스피드라이트를 이제 나오는 게 싫으면 보시면은 여기 메뉴에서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이걸 눌러서 이거 끄면 돼요.
네.
발광 금지가 있어요.
아하. 아하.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오토 모드를 안 하실 거면 이렇게 해서 이제 P 모드, 프로그램 모드나 인물 촬영 모드 이런 식으로 모든 메뉴들이 있어요.
네. 음. 음. 네.
토이 카메라 효과, 흑백, 채도가 있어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실 수 있어요.
우와. 아. 오, 네.
만약에 인물 사진을 많이 하면 가장 인물 사진에 적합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스피드라이트를 끄고 이렇게 촬영을 하면, 네, 다시 한번.
네. 아. 네. 어, 네.
그럼 얼굴이 조그맣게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손에 힘이 없어요.
<laughs> 아니, 카메라 들 힘도 없단 말이야?
아, 아니에요. 아, 근데 카메라가 정말, 이거 약간 뭐라고, 핸드폰보다 훨씬 가벼운데요.
<laughs> 네.
제가 요즘 <laughs> 밤 되면 힘들어가지고요.
네.
근데 어쨌든 잘 나왔네요.
아, 그렇구나. 잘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여행용 카메라로 지금 적합한 카메라고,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 보급으로 좀 많이 이제 컴팩트 시장에서 완전 다 사양됐던 카메라가 요즘에 컴팩트 카메라가 엄청난 인기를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정말 아쉽게도 그 카메라 예전에 혹시 기억나요?
귀여운. 네, 네. 음. 네. 네. 음.
그 파나소닉 TZ99라고 조그만 카메라 한번 우리 한번 리뷰한 적 있었죠.
아, 네, 네.
그 카메라도 잘못하면 국내에서 이제 단종이 될 것 같아요.
오, 네.
그게 그 파나소닉 쪽에서 이제 본사에서 안 만들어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센서나 아니면 가격 이슈가 있을 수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TZ99 물량이 지금 완전 줄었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 지금 신제품이 나오는 컴팩트 카메라 중에서 100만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카메라가 TZ99와 이 익서스 285 hs A 밖에 없어요.
아,
근데 TZ99가 지금 물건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방법은 이거밖에 지금 없다.
네. 네.
그래서 이 카메라가 지금 선택의 대안이 될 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카메라가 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이제 저는 이제 해석이 되는데, 그래서 이 카메라가 뭐 예전처럼 뭐 셀카가 안 되고 뭐 흔들림 보정이 적고 센서가 적고 이런 게 이제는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음. 네, 네, 진짜. 음.
그냥 이런 식으로 틱톡 카메라로 찍을 수 있는 예쁜 카메라, 그리고 컴팩트 여행 카메라가 있는 이런 카메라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리뷰를 해서 이런, 뭐 저는 사실 이런 카메라가 필요 없지만 소희 씨 같이 예쁜 분이나 아니면 셀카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여행용으로 이제 컴팩트하게 이런 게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게 바쁘신 소희 씨를 부랴부랴 <laughs> 오라고 했습니다.
음. 어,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정말로 이런 약간 똑딱이 레트로 카메라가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진짜 유행이라 옛날 중고 카메라를 구매해서 사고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금방, 금방 몇 번 안 찍었는데 배터리가 다 됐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새 거라 확실히 이렇게, 네, 너무 빨리빨리 사진도 잘 찍히고 좋네요.
그쵸. 그래요?
네.
<laughs> 다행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 리뷰를 많이 이제 만들어 봤고요.
음, 네.
이 컴팩트 시장에서 이런 예쁜 카메라들이 앞으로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 리뷰를 찍었고, 그리고 이 카메라는 저희 더카메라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혹시 구매가 필요하시면 아래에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해 놓을 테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